결실의 계절 가을을 맞이하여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영적 열매를 위해서 우리가 드리는 신앙 성숙을 위한 전교인 특별 새벽기도의 첫째 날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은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은혜가 풍성한 하나님은 믿는 자 한 사람 한 사람 어제도 오늘도 언제든지 편찮고 보호해 주시네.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리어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정욕과 죄악에 물든 맘을 성령의 불길로 태우사 정결케 하소서. 태우소서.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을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희생의 제물로 돌아가신 어린 양 우리 주 예수여, 구속의 은혜를 내리시사 오늘도 구원해 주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주님의 기쁘신 은혜만을 세상에 널리 전하리니 하늘의 능력과 권세로서 오늘도 입혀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은사들 오늘도 내려 주소서. 성령의 뜨거운 불길로서 오늘도 충만케 하소서.
우리 모두를 대표해서 조영정 장로님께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젯밤도 평안하게 쉬게 하시고 새날과 새 힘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한 주간 신앙 성숙을 위한 전교인 특별 새벽 기도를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가을에 온갖 과실이 무르익고 열매를 맺듯이 우리 신앙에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도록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이 말씀과 기도와 실천함으로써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모두가 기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상황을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적합한 담임 목사님이 청빙되도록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하여 수고하고 있는 청빙위원회 위원들에게 지혜와 명철과 힘을 더해 주사 모든 진행 절차들이 순조롭게 진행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입원 중에 있는 김정혜 사모님을 하나님의 나팔 손길로 온전히 회복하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도 귀한 생명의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우리 모두 말씀을 통해 힘을 얻고 더욱 성숙한 믿음으로 나아가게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봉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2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77쪽에 해당되는 고린도전서 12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우리 가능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11절까지 말씀을 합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은사는 여러 가지나 성령은 같고 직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또 사역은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이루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각 사람에게 성령을 나타내심은 유익하게 하려 하심이라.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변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을 통역함을 주시나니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아멘. 지금처럼 자녀가 한 명 정도밖에 없는 오늘날에는 이런 일이 없었지만 예전에 집안에 형제 자매들이 많았을 때에는 그 집안에 늘 천덕꾸러기가 한두 명은 있었습니다. 공부도 제대로 하지 않고 사고라는 사고는 다 이렇게 치고 다닌 사람들이 꼭 그 집안에 한두 명은 있었습니다. 그렇게 집안에 도움이 안 되고 집안의 어떤 명예에 그렇게 실추를 시킨다고 그렇게 면박을 이렇게 주는 경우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천덕꾸러기라 할지라도 그 천덕꾸러기가 꼭 사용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장례식 같은 어떤 큰 집안의 일을 당하다 보면 아무리 공부를 잘하고 그다음에 유능했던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 장례식 가운데는 점잖은 사람만 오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동네에서 질이 좋지 않은 사람들이 와서 행패를 부리고 또한 주변 사람들을 귀찮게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럼 누가 그 일을 해결하겠습니까? 공부 잘하는 사람은 아무 쓸모 없습니다. 조용히 본인만 하고 있는데 정작 그 일을 해결하는 사람은 천덕꾸러기가 그 일을 해결합니다. 평소에는 어디에도 쓸데없었던 사람으로 여겼던 한 존재였는데 정작 필요한 상황 가운데서는 오히려 가족을 지키고 또한 그 가운데 질서를 잡아가는 게 그 천덕꾸러기의 역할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볼 일이 있습니다. 왜 그 사람이 천덕꾸러기가 됐을까? 왜 그 사람이 그 집안에서 천덕꾸러기가 됐을까? 다른 이유 없습니다. 그들의 기준 가운데서, 부모님의 기준 가운데서 다른 누구와 비교했을 때, 아, 얘는 얘보다 공부를 못해, 얘는 얘보다 사고를 너무 많이 쳐, 이런 비교의식 때문에 그 아이가 부모의 시선과 함께 또한 이 경쟁하고 비교하는 그런 내용들을 다 마음 가운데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본인의 능력과 실력으로는 부모의 그 기준 가운데 맞춰줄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집안의 천덕꾸러기가 됐던 것이죠. 다른 사람이 만든 것이 아니라 그 가족, 특별히 부모님들이 만들어놓은 그 차별이 만들어놓은 결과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의 모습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모습은 단순히 이 세상에서의 모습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초대교회로부터 시작해가지고 늘 어떤 사탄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사탄은 교회 외부로부터 또한 내부로부터 그 문제를 항상 일으켰는데, 외부로부터의 핍박이라든지 또한 그런 어려움들은 오히려 그 내부가 똘똘 뭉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하지만 내부로부터의 문제는 참 이게 쉽지 않은 겁니다. 내부로부터의 문제는 어떤 질서라든지 아니면 어떤 은사에 대한 이런 경쟁 관계라든지 이런 비교의식으로부터 시작돼 가지고 내부로부터 서서히 곪아가기 시작하기 때문에 이건 어디서부터 문제를 해결해야 될지 감을 잡지도 못할 뿐만 아니라 어느새 그렇게 소외되고 그렇게 제외되는 사람들이 생기고 그렇게 교회가 하나됨이 파괴되는 문제들로 이어졌던 것들이 오늘날 우리 시대뿐만 아니라 이미 초대교회에도 만연했던 문제였습니다. 그 사도 바울은 그런 문제들, 특별히 고린도 교회가 그런 문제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고린도 교회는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다른 교회들보다 더 많은 은사들이 나타났던 교회였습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더 은사들이 이렇게 시각적으로 더 나타냈던 교회가 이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앞에도 말씀드렸듯이 차별이 그냥 생기지 않습니다. 비교하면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이런 것이 더 유익하고 또한 내가 보기에는 이것이 더 괜찮아 보이고 사람들 눈앞에 더 드러나는 것들이 오히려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아서 그것을 자주 하다 보니까 어느새 거기서 골이 생기고 차별이 생기고 그 다음에 서로 이렇게 갈라지기 시작하는 것들입니다. 근데 여러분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세우시고 그 교회 가운데 은사를 주신 것은 어떤 목적일까요? 여러분, 집안에서 천덕꾸러기라고 여겼던 그가 우리가 무엇을 확인해야 됩니까? 그가 무엇을 잘하는지, 아니면 그 어떤 재능이 다른 누구와 어떤 비교를 갖추고 있는지가 아니라 그 아이가 정말 이 가정을 사랑하는지, 정말 이 가정의 한 존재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우선이 되어야 되는데, 그 당시는 먹고 사는 일이 너무 바빠가지고 그냥 그렇게 비교하기만 했습니다. 근데 정말 위기 상황 가운데서 누가 정말 그 가정을 사랑하는 모습들이 드러납니까? 천덕꾸러기였다고요. 은사라고 하는 이 단어는 카리스라고 하는 헬라어 단어에서 파생됩니다. 또한 그것은 은혜라고 하는 카리스와 같은 어원을 씁니다. 그러니까 이 은사도 하나님께서 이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몸인 이 교회 가운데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각자 각종 어떤 종류에 따라서 하나님의 지혜에 따라서 우리 가운데 나눠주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이 선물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야 될 것은 이 일을 통해서 누가 드러날 것이고, 이 일을 통해서 오직 십자가가 드러날 것이냐, 이 일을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더 부각될 것이냐를 바라보셔야지, 이것을 가지고 어떤 것이 더 크다, 어떤 것이 작다, 이것은 우리 교회한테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라고 우리가 한정을 하고 단정을 해버린다면 이미 이 교회 가운데서 작은 분열들이 생기고 다툼들이 생기고 멀어짐들이 생겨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이죠. 천덕꾸러기는 다른 사람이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은사를 왜 주셨을까요? 천덕꾸러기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의 몸인 교회를 더 온전하게 세우시기 위해서, 그 하나님의 교회가 얼마나 놀라운지를 확인시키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사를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심정에서, 우리의 수준에서 감당하지 못할 사람이 있습니다. 아, 저런 사람이 교회에 다녀? 더 놀라워야 되는 부분이 있죠. 그건 우리의 시선이지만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셔야 되는 겁니다. 저런 사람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품어주셨구나. 그렇다 보면 차별은 생길 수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크심을 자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그 사랑을 품지 못하는, 그 사람을 용납하지 못하는, 오히려 나의 한계를 드러내고 오히려 하나님께 더 간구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내가 이런 은사를 주신 것도 감사하지만, 나중에 고린도전서 13장에 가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포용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은사인 사랑을 저에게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간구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우리가 우리의 실력과 자격으로 만들어낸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라고 하는 그 출발점도 우리가 만들어낸 공동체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새로운 생명을 이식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이 교회를 어떻게 정의해드렸다고요? 용서받은 죄인들의 모임이라고요. 우린 용서받은 죄인들의 모임입니다. 이 용서받은 죄인들의 모임을 주님께서 어떻게 기대하고 계십니까? 장성한 당신의 수준까지 우리를 끌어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들, 우리 가운데 없는 은사들을 하나님께서 마음껏 선물로 주시면서 더 우리가 서로를 격려하고 돕고 하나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완성해 가기를 기대하고 계시는 겁니다. 거저 받았는데 우리는 거저 받은 것을 가지고 차별의 도구로 사용한다고 한다면 이건 잘못된 것이죠. 우리가 억지로 이 교회 안에서 천덕꾸러기를 만들어내는 것들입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 그런 차별의 시선들이 있는지를 이 결실의 계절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 은사는 제가 어제도 주일날 교육 시간 때 말씀드렸습니다. 단순히 어떤 드러나는 어떤 방언이라든지 예언이라든지 이런 것 말고도 직분의 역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서 우리를 그 자리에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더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용서하고 기도하고 격려하고 함께 울어주라고 우리를 그 자리에 우리를 맡겨주신 겁니다. 여러분, 그 자리를 소중하게 여기고 우리 그 자리 때문에 누군가를 천덕꾸러기로 만들어가는 우리의 시간이 아니라 그 자리를 통해서, 아니 우리의 못난 부분을 통해서 누군가는 더 많은 복음의 기회를 들을 수 있는 그 영광을 우리가 함께 누려갈 때 하나님은 이 교회 가운데 품으신 하나님의 놀라운 진리를 우리 가운데 드러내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한 사람을 통해서 적어도 그 우리가 바라보는 천덕꾸러기의 인생을 살고 있는 세상 밖의 사람들은 교회 가운데 쉽게 들어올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은사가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우리의 시간으로 보기에는 참 이게 무슨 교회에 도움이 되겠어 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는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들어올 수 있는 더 좋은 발판들이 됩니다. 우리가 하지 못하는 그 일들을 그 천덕꾸러기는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재능과 또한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로 일하실 수 있는 우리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고백하며 나갈 때, 여러분, 우리 가운데 허락된 은사가 이 공동의 유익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결실의 계절을 맞이해서 우리 가운데 어떠한 은사들을 선물 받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점검해 보시는 이 시간 되기 바랍니다. 또한 그 은사가 이 교회를 온전히 세우고 있는지, 그 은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있는지, 그 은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만을 나타내고 있는지 점검할 수 있는 시간들 되기 바랍니다. 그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 십자가를 드러내지 않고 혹여나 내가 드러나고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 이 땅에서 이 교회 가운데서 천덕꾸러기를 만들어내는 장본인이 바로 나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 가운데 하나님 주신 은사로 더욱더 풍성하게 아름답게 열매 맺는 복된 이 교회 공동체 함께 신앙생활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를 열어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시간을 내어서 함께 모여 기도하고 또한 하나님의 뜻을 간구하며 더욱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으로 나아가며 아름다운 결실을 맺기를 원해서 특별히 마음을 모았습니다. 하나님, 이 모인 시간 주님께서 특별히 축복하여 주셔서 우리가 더욱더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시고, 우리 가운데 주셨던 이 수없이 많은 은사와 달란트들이 더욱더 주의 몸된 교회를 세워가는데 아름답게 사용될 수 있는 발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은사가 내가 만들어간 것이 아니라 내 실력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사임을 고백할 때 우리 가운데 주신 이 은사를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드러나게 하시고 그 십자가만 드러낼 수 있게 도와주셔서 더욱더 풍성하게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어갈 수 있는 귀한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더욱더 기도에 집중해야 될 우리가 지금 시기를 맞이했습니다. 하나님, 마음이 흩어진 것들이 아니라 오히려 한 마음이 되어서 오직 교회를 위해서 또한 오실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며 함께 우리가 협력할 때마다 이 교회 가운데 아름다운 하나됨의 열매가 맺혀지게 도와주시고 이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오직 그리스도의 영광이 드러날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 제목들을 함께 저와 함께 봉독하신 후에 교회를 놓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 제목들을 읽어가겠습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하나 되어 모이기에 힘쓰며 말씀을 사모하는 교회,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되게 하소서.
믿음의 성장과 하나님 말씀에 대한 영적 갈급함이 회복되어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로 성장하게 하소서. 말씀과 기도를 통해 성령님의 강력한 임재를 경험하는 교회 되게 하소서. 모든 거짓과 죄를 버리고 주님의 거룩함과 사랑을 이루어가는 교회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믿고 끝까지 기도하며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가는 교회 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리더의 권위에 순종하며 주님의 마음으로 함께 교회를 세워가게 하소서. 이 시간 함께 우리가 봉독한 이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교회를 놓고 주님의 한번 부르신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